자, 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카이젤티비입니다. 오늘은 이게 픽셀몬스터 영상이 아닌 픽셀몬스터와 폭력격전 합쳐서 하는 영상. 뭐냐면 말하, 말하는 대로라는 그건데 컨텐츠, 이 컨텐츠가 뭐냐 그렇습니다. 제가 지금 이 영상에 올리는 거에 폭력격전과 이 픽셀몬스터에서 하는 게 있어요. 말하는 대로 댓글에 써져 있는 대로 만약에 예로 들어, 예를 들면 이 아케비가 아그니몬을 들고 템 상관없이 마계 이를 클리어해봐라, 아니면 한 명만 넣어서, 아니면 파티 전전에서 일부러 파티 전전에서 원하는 말 듣기, 그런 거를 할 생각이에요. 또는 결투장에서 뭐랑 뭐, 뭐 무슨 무슨 디지몬 넣고 클리어하기, 뭐 파티 전전에서 얘랑 얘랑 저 아그니몬 얘 넣고 클리어하기 하거나 그런 영상을 찍을 거예요. 결투장은 여기로 일단 광장 가셔서 저기 불검 들고 있는 애를 누르시면 겸, 결투장으로 갈 수 있죠. 일단 이 영상은 드래곤볼 폭력격전과 픽셀몬스터 두 개가 두 개 다 말하셔도 되고요. 제가 일단은 되는 거부터 먼저 할 생각입니다. 근데 막 이런 거 올려주시면 안 돼요. 막 카이젤 혼자로만 마게이 클리어하기 그런 거는 불가능한 거라 받진 않겠습니다. 가능한 거를 해야 돼요. 자, 지금 그래서 예시로 든 거 몇 개 딱 예시로 든 것처럼 제가 알려드린 대로 하면 컨텐츠 말하기 말하는 대로 그 컨텐츠를 할 수 있습니다. 컨텐츠 이거 댓글에 적어주세요.